아니 여러분들, 제가 애찬이 계정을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살펴볼게요. 일단 사치는 요즘에 구독했네. 예쁜 쭈삐쭈삐 가고
And I was trapped.
템플릿이에요, 그거 다. 이거 내가 했던 건데? 이것도 내가 했던 거고.
자.
이거 다 애찬이가 템플릿 쓴 거니까요. 저 안 넣었고. 여기 이게 제 닉네임이거든요. 같이 애찬이가 게임했던 거. 똑같은 소닉이죠? 아유.
Uh-oh.
여기서 행복이랑 쭈삐가 싸우는 거. 쭈삐가 자꾸 이기네. 다 이거 템플릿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말하지만 이거 애찬이가 이거 템플릿 사용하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시고요.
눈물을 참는 것도 좋.
볼까? 뭐야, 이거 쭈삐잖아. 아니 내 사진을 넣어야지 왜 쭈삐를 넣어. 아니 왜 내 사진, 아, 내 사진 넣어야지. 이거 쭈삐한테 하는 거잖아. 그냥 이거 다 템플릿인 거 알죠?
난 오늘 하루 종일
이게 템플릿 뜻.
오빠랑 유튜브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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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아, 일단 제 영상 보시면 애찬이는 출처도 안 남겼거든요. 제 애찬이는 출처도 안 남겼는데
오빠랑 유튜브 처음 시작했을 때 그랬거든요.
저는 출처 남겼죠?
와, 우리 진짜
이거 인기가 많더라고요.
오빠랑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1000 조회수가 나와요. 그만큼 제가 애찬이보다 인기가 더 많죠. 근데 제가 그 행복이 찍어 올리니까 인기가 많더라고요.
앞으로 이제 삭제할 동영상이 있어요. 이게 뭐가 인기 많아? 초코워팡은 빼자. 아, 저장을 왜 해? 삭제. 에나의 먹방 빼자. 초밥집인데 간도가 나타났습니다. 이건 그 두고. 야, 그만해, 이거. 시작. 아, 댓글 없었구나. 이거는, 이거. 목성 갈 끄니까, 이건 내도. 이것도 살때. 아, 이거는 번군이 있어가지고 안 돼. 이거는 여기에 봉구님이 있어.
웃지 마세요. 웃으면 이 영상을 리믹스 하셔야 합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봉구님. 진짜 찐이에요. 하지 말아줄래? 이거 아니고. 초코는 삭제하지 마. 내 추억의 강아지니까. 걔 암컷이가지고 애기 때도 사람을 좋아하는 착한 애거든요. 도형 어벤져스. 와씨, 이거 누가 한 거지? 아, 누가 한 거지, 진짜. 어, set the fuck. 저는 또 템플릿 출처 열었죠? 잠깐만. 템플릿 출처 또 열어줘요. 소니 ES. 내 몸체가 나오는 걸. 친구들이 놀던 거 싸다 샀어야겠습니다. 9천만.
아, 이거는 삭제해야 되나? 아, 삭제할게요. 카고팔 아니고 초밥집인데 간도가 나타났습니다. 아유. 블랙홀에 빨려 간다는 거. 이거 삭제해야겠지? 아예 친구들이랑 놀던 거 다 싹 다 삭제해버려. 정예나 괴물이 다시 어우. 이거 왜 오프닝으로 하는 거야? 이거 왜 오프닝으로 했지? 이거는 삭제하고, 이건 아, 리튼은 왜 해, 누가. 보자. 뭐야, 태무산이잖아. 난 제타가 더 좋은데? 응, 나 제타가 더 좋아. 아니, 도현이야, 유신이야, 애나 놓은 것들 다 삭제해버려. 어차피 옛날 거니까. 옛날 거든. 아, 이거는 인기 없어. 그거 누가 하는데? 아니, 뭐야, 이거.
어이가 없네 진짜. 이건 냅두자. 이따가. 아, 저 너도 너무 좋아. 아, 일단 아, 다른 휴대폰 해야겠다 진짜. 아, 씨. 아, 들어가. 아, 내 채널 들어가. 아, 내 채널 들어가서. What the fuck. 아, 삭제해야 되는 게 더 많구만요. 이따가 영상 삭제할 거니까 여러분들 일단 했으니 잠깐만요. 다시 왔고요. 일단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잘가. 당신은 판사입니다. 응? 소닉 했을게. 4조각의 사치 시리즈. 이거 얼마나인지 모르겠다. 그거 내가 얼마나 했냐 진짜 너무 많이 했는데 이거. 와 진짜 겁나 잘 만들었긴. 빙빙 도는 시골 강아지 삭제. 셀리 ES 발 초코 먹방. 이케아다 씨. 이거 얼마나 많은데.
여러분들 지금 당장 구독을 누르면 이 두바이 초콜릿을 한 개 드립니다. 참여하신 분들은 지금 당장 구독을 누르시고 이거 받아가세요. 그리고 이거 처음 먹으신
와 씨. 어차피 이거 다 먹어가지고 이미 삭제해야겠지? 저거 이미 다 먹어가지고 삭제해야겠지? 그치? 아, 이거는 왜 넣었는데?
아, 유치하네 진짜. 아, 도현이 나왔다 씨. 아, 도현이야 추억을 삭제해보자. 아, 도현이 나왔잖아. 이거 삭제해야겠지? 도현이 나온 거 다 싹 다 삭제할 거야.
마인크래프트인데.
아이고 아이고, 제발 좀!
마인크래프트인데.
좀 하라고!
마인크래프트인데.
와, 2등을 했네 내가. 오, 이렇게 2등을 했죠. 2등은 이미 했으니까 나가사키 됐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 오늘
어우, 도즈.
18번 방을 찾아야 돼. 야, 18번 방이야. 어. 야, 눈 깔려. 야, 눈 밑으로 내려. 야, 아이즈는 걔 눈 마주치면 체력 깎이는 거 알아?
아, 근데 친구들이 너무 똥손해가지고 삭제할게.
왜 남아?
어우, 가지고 끝났다. 근데 애찬이는 템플릿 했는데 출처도 안 남겼다. 가지고 똥손이 뭐야? 없네? 못함. 나이버는 너무 어려워요, 여러분들. 일단 바이.